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귤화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귤은 감귤 귤, 화는 변할 화, 위는 뭐뭐 할 위, 지는 탱자지입니다. 강남에 있는 귤을 기후와 풍토가 다른 강북에 옮겨 심으면 탱자가 되듯이 사람도 주위 환경에 따라 달라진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귤화위지 이 말은 안자춘추에 실려 있습니다. 안자춘추는 제나라 경공 때 오래오래 재상 그리고 재상 승상직을 역임했던 안영에 대한 그런 일화 또는 내용 역사를 기록한 책이 되겠습니다. 춘추시대 제나라의 안영은 역사상 드물게 보는 명재상이었습니다. 어느 해에 초나라의 영왕이 그를 초청하였습니다. 초나라 영왕은 인사말을 끝내기가 바쁘게 이렇게 입을 열었습니다. 제 나라에는 사람이 없소? 하필 경과 같은 사람을 사신으로 보낸 이유가 뭐요? 안영의 키가 작은 것을 비웃는 말이었습니다. 안영은 서슴지 않고 태연히 대답을 하였습니다. 작은 나라에는 작은 사람을 보내고 큰 나라에는 큰 사람을 보내는데 신은 그 중에서도 가장 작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초나라로 오게 된 것이옵니다. 화가 난 초왕은 마침 죄를 짓고 끌려가는 제 나라 사람을 보고 제 나라 사람은 도둑질을 잘하는군. 그러자 안영은 귤이 남쪽에서 나면 귤이 되지만 회북에서 나면 탱자가 된다고 들었습니다. 제 나라에서 나고 제 나라에서 성장한 자는 도둑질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초나라로 들어와서 도둑질을 한 모양입니다. 귤화위지 이 말은 상황 또는 그 환경에 따라서 사람이나 여러 가지 그 동식물이 바뀌게 된다라는 그런 고사성어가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남쪽에 있는 귤나무를 북쪽에 심으면 탱자가 된다라는 귤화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